자, 우리가 지금 지나고 있는 이 절기가 여러분 무슨 절기라고 그랬죠? 대림절이라고 했습니다. 대림절. 자, 이 대림절 지나면서 그때 담임 목사님이 어떤 이야기를 하셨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그런 절기, 그리고 종말론적인 그리스도인의 삶을 우리들이 묵상하는 시기다 이랬어요. 종말론적인 삶을 묵상한다라는 것은 장차 우리에게 다가올 그 마지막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 그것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들이 늘 기억하면서 사는 것이라고 그랬어요. 자, 오늘은 제가 압축적으로 설교를 나눌 거예요. 왜냐하면 이따 끝나고 우리들이 같이 함께 활동이 있는데, 자, 오늘은 데살로니가전서 이 5장 이것을 읽은 이유는 이 안에도 우리들이 장차 다가올 그 주의 날, 주님이 다시 오실 그 날을 우리들은 어떻게 기다리면서 살아야 되는가, 이 이야기를 쓴 이야기가 이 데살로니가전서 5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쉽게 말하면 주님이 오시는 그 날을 기다리는 우리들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가, 이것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3절을 보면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흠 없게 보존되기를 원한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때 우리들의 몸과 영과 혼 이 모든 것들이 잘 보존되어 있었으면 좋겠다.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데살로니가전서 5장 19절의 말씀을 보면은 이제 제일 우리들이 처음에 나왔던 표현이 그거죠. 성령을 소멸하지 말아라. 이런 표현이 나와요. 자, 소멸한다라는 거. 이게 불이 식어버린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다 바꾸어 말하면 성령님을 잘 간직해라. 그 이야기예요. 자, 그렇다면 성령님을 우리들이 잘 간직하는 것도 있다면 반면에 달리 말하면 성령을 소멸하게 되는 일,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없어지게 되는 일도 있다는 말인데, 자, 그럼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한번 알아볼까 하면 성령님께서 우리를 떠나시는 때가 있는데 언제 우리를 떠나시게 되는가, 한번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려고 해요. 이 맥락은, 이 흐름은 위에 어른 예배랑 거의 비슷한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언제 성령님이 우리 곁을 떠나시는가. 자, 우리가 그리스도인임에도 불구하고 예수 믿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말씀대로 살지 않을 때, 하나님의 가르쳐 주신 대로 살지 않을 때 성령님은 우리를 떠나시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당연하겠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가르치시고 이끌어야 되는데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지 않으려고 그러는데 성령님이 어떻게 그 안에 거하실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고린도서 19절, 20절을 이제 보시면 그런 표현이 나와요. 너희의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이런 표현이 나와요. 사도 바울이 이제 고린도교에 있는 사람들한테 이런 이야기를 한 거예요. 우리들의 몸은 내 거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우리의 몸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이고, 그리고 우리의 몸은 성령님이 거하시는 성령의 전이다. 성령님이 계신 곳이다. 이것을 너희들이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여기 보면은 20절에 보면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우리 몸은 그냥 태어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러주심으로 우리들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다. 그래서 쉽게 말하면 성령님과 우리가 동행하는 삶, 성령님과 함께하는 삶이라는 것은 여러분, 우리 몸이 그냥 몸뚱아리가 아니라 성전이 된다는 거예요. 그냥 교회 가가지고 여러분, 이 교회 예배당, 우리 여러분 여행 같은 데 가면은 뭔가 성전, 예배당 혹은 다른 종교의 어떤 기관을 가도 그곳을 우리들이 존중해주고 거기를 깨끗하게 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여러분, 군인들은 무장을 하고 교회를 못 들어옵니다. 지금도. 그 원칙적으로 그래요. 그래서 예전에 민주화 운동할 때 보면은 사람들이 민주화 운동하던 대학생들이 어디로 다 숨었어요? 성당으로 숨었잖아요. 그 성당으로 숨고 거기서 이제 군인들이 못 들어오게 하는 일들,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교회나 어떤 성당, 뭐 어떤 절 이런 곳을 우리는 성스러운 곳이라고 존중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여러분, 그런 곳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몸 하나하나, 우리의 몸 자체도 성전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그렇게 거룩한 성전이, 여러분 만약에 교회가 예배당이라는 이름을 붙이고 교회라는 이름을 붙였는데 여기서 자행되는 행동이 정말 불법적이고 전혀 성경적인 가치관이 없는 곳이라면 여긴 교회일 수 없잖아요. 성전일 수 없잖아요. 우리 몸도 똑같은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으로부터 성령님이 거하는 거룩한 성전이 되었지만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 하나님이 이 땅을 향한 비전들이 구현되지 않고 전혀 하나님의 가치관과 다른 모습을 볼 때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소멸하게 되어 있다. 작은 불씨도 꺼지게 되어 있다. 그 이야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성령님이 우리를 떠나실 때가 언제인가 하면은 오늘 말씀을 보면 20절에 예언을 멸시하지 말라 이런 표현이 나와요. 자, 여기서 말하는 예언은 여러분들이 무슨 노스트라다무스가 2010년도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 거다, 이 미래를 예측하는 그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예언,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로 따지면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말씀 혹은 강단에서 전해지는 설교, 이런 것들을 의미해요. 자, 그런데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혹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할 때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소멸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도 뭐 마찬가지 아닐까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그 말씀의 가치를 폄훼하고 함부로 대할 때 당연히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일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설교도 그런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교를, 어떤 한 목회자의 설교를 그냥 무지성적으로, 무비판적으로 아 그래 하나님의 말씀이야 무조건 그렇게 받아들이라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목회자를 통해서 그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뜻과 이 말씀의 비밀을 이렇게 강단에서 전하고 나눌 때 그거를 결코 가볍게 여기거나 거부하지는 말라는 거예요. 그런 설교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들이 가볍게 여기는 행동을 하고 그런 관점을 가질 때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더 이상 역사하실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성령님이 언제 소멸하게 되는가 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은사를 우리들이 제대로 사용하지 않을 때 성령님은 소멸되게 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해요. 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고 이제 성령님으로부터 우리들이 세례를 받게 된 다음에는 여러분들에게는 다양한 은사를 주세요. 이 자리에 있는 분들은 나는 잘하는 게 하나도 없는데, 나는 뭐 이렇게 특출나게 남들보다 더 대단한 게 없는데, 아니에요. 하나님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굉장히 귀한 하나님의 은사를 주셨어요. 자, 그런데 간혹 여러분들 중에 혹은 교회 다니시는 분들 중에 은사라고 하면은 꼭 신비적인 것만 생각해요. 그래서 가끔 여러분 교회나 신문 이런 데 보면은 은사 초청 집회, 막 은사 무슨 세미나 막 이런 거 보면은 막 거기에서 막 병을 고치는 거, 막 귀신을 내쫓는 거, 막 그 방언을 하는 거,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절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받게 되는 이 은사라는 것은 병을 고치고 뭐 진짜 귀신을 내쫓고 이런 것도 있지만 다양하단 말이에요. 그렇게 좁게 볼 수 있는 영역이 아니란 말이에요. 훨씬 더 다양한 영역들의 은사들이 있는데, 오늘 담임 목사님 설교에서도 그렇고 성경에 기록된 여러 가지 은사들이 있어요. 화면을 한번 보면 정리만 된 거예요. 뭐 예언을 하는 은사도 있고요. 누군가를 섬기는 은사도 있어요. 그리고 내가 누군가를 가르치는, 티칭하는 은사도 있고요.
그리고 또 내가 누군가에게 뭘 권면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저는 교회에서 사역을 하다 보니까 정말로 성도들을 보면은 아, 저분은 진짜 저런 데 특출나게 은사가 있구나 라는 게 보여요. 근데 여기 보면은 뭐 헌금을 하는, 여러분 이 헌금의 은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은 여러분 그렇잖아요. 와, 저분은 어떻게 저렇게 큰 금액의 돈을 자기 어떤 것을 남을 위해 쓸 수 있을까? 이거 은사예요, 여러분. 이게 되는 사람이 있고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지도력의 은사, 리더십이죠. 그리고 슬픈 자를 위로해주고 어떤 사람에게 자비를 베푸는 긍휼의 은사가 있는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지혜로운 말을 하는 사람, 그리고 반면에 지식의 말을 하는 은사도 있어요. 제가 우리 교회 권사님들이나 이렇게 보시면 어떤 분은 지식이 참 많은 분들이 계세요. 이건 나쁜 게 아니에요. 성경에 대한 지식도 많고, 근데 어떤 분은 공부를 많이 한 것은 아니지만 누군가에게 조언을 해주고 하는 그런 지혜가 정말 다른 명문대 나오고 훨씬 공부를 많이 한 사람들에 비해서도 탁월한 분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특출나게 믿음이 확고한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병을 고치는 은사가 있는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기적을, 능력을 일으키는 사람들도 있고, 거기 보면 방언을 하는 사람, 그리고 방언을 통역을 하는 사람, 그리고 뭐 사람들을 돕는 은사, 행정, 다양한 은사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는 뭐 되게 제한적으로 한 20개 정도로 우리가 요약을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다양한 은사를 주세요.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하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은사가 영어로 기프트예요. 기프트, 선물인 거죠. 선물. 그래서 영적 은사라고 하면 spiritual gift라고 그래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저에게 선물로 주시는 겁니다. 자, 그런데 잊지 말아야 될 게 여러분, 타고난 재능이라는 게 있어요. 재능. 탤런트라고도 그렇고, 우리 연예인들 보면 탤런트 탤런트 하는 이유가 그 사람들은 그런 끼와 재능을 물려받았다라는 거죠. 탤런트. 그런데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게 되는 은사와 재능은 우리가 구별해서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여러분들 중에도 타고나는 어떤 실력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타고나는 부분도 있지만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게 되는 기프트, 그 은사라는 것은 하나님의 어떤 특수한 사역과 목적을 위해서 혹은 교회의 유익과 하나님의 그 공동체를 유익하게 하기 위해서 특별한 능력을 부어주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 저는 찬양을 하고 노래를 하는 데에는 재능이 없어요. 알잖아, 너희들도 다. 나 노래 못해, 얘들아. 노래를 하는데 자신이 너무 어색해. 자, 그런데 올 초에 우리 교회 찬양 인도를 하러 오셨던 목사님이 한 달 만에 그만두셨잖아. 그리고 공석이 됐어. 난 정말 내가 찬양을 그렇게 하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어. 근데 신기한 건 내가 그 일을 해야 되고 그걸 내가 순종하고 감당할 때 그 가운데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사가 있더라고.
생각보다 잘했잖아, 얘들아. <laughs> 너희들이 볼 때도. 나도 신기했어. 난 맨날 토요일마다 뭐 다른 교회 뭐 찬양했나 찾아보고, 그러면서 하나님이 어떤 순간에 우리들에게 그런 것들을 부어주시는 순간들이 있구나. 그런데 자, 그 은사라는 것을 우리들이 귀하게 받고, 그렇잖아요. 너희들이 누군가에게 선물을 줘서 친구에게 작은 선물을 줬는데 그 친구가 그걸 되게 귀하게 여기는 걸 보면 또 주고 싶잖아. 근데 <laughs> 그 선물을 줬는데 걔가 막 다음날 그냥 걔네 집에 갔는데 막 방구석에 처박혀 있고, 예를 들어 누가 너희들 막 힘드니까 비타민을 줬어. 약을 줬어. 근데 네가 그걸 안 먹고 막 구석에 처박혀 있으면 걔가 되게 서운할 거 아니야. 하나님도 마찬가지인 거야. 여러분들에게 어떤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선물을 줬는데 여러분들이 그것을 안 쓰거나 그걸 귀하게 여기지 않으면 그것이 소멸하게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대학을 가고 직장을 하고 뭐 사업을 하다가 돈을 많이 벌게 됐어. 나는 돈이라는 것도 은사라고 생각하거든. 교회 안에 돈을 잘 버는 은사를 가진 사람들도 있어. 그 너희들이 나중에 돈을 엄청 잘 벌어. 그것은 너희들 잘 먹고 잘 살라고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소외된 사람들에게 나누라고 하나님이 주시는 기프트, 선물인데 너희들이 그것을 다른 사람들 위해서 쓰지 않고 나의 유익을 위해서 나를 배불리기 위해서만 그것을 쓰면 여러분 그 은사는 소멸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성령님이 소멸하게 되는 네 번째는, 자, 이것은 공동체를 분열시키는 말과 행동을 할 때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소멸되게 되어 있어요. 자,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예수님이 이제 부활 승천하시고 나서 제자들이 이제 마가의 다락방에서 열심히 기도하다가 그때 성령님을 경험하는 체험을 합니다. 자, 그때 제일 먼저 늘어났던 현상은 사람들이 성별, 나이, 출신 지역, 신분 이런 거 차별 없이 모두가 하나가 되는 그리스도의 몸, 하나 된 가족을 이루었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만약에 그 공동체 속에서 교회 안에서 분열을 조장하고 우리들이 편을 가르게 될 때는 그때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도저히 일하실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때 성령님은 사라지게 된다. 그리고 끝으로 성령님이 우리들에게서 떠나실 때, 그때가 언제인가 하면 성령님이 우리를 통해서 뭔가 일을 하시는데 그 일의 의미, 그 일에 담긴 하나님의 참뜻을 우리가 훼손하거나 그것을 우리들이 왜곡할 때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떠나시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것도 대표적인 사건이 뭔가 하면 여러분 사도행전을 보면 나와요. 교회에 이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성령이 부어지시니까 기적이 막 일어나요. 그런데 그 기적들 중에 우리가 가장 의미 있게 보는 기적은 바로 그 사람들이 자기가 가지고 있던 것을 사람들과 나누고 서로 공유하고 통용했다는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 공산주의하고는 다른 개념이에요. 이 사람들이 자기가 이제 성령님을 체험하니까 아, 내가 가진 게 있는데 이게 없고 어려운 사람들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것들을 내놓고 그것을 서로가 약한 사람들이 함께 나눠 쓰게 되는 그런 문화들이 생겼다는 거예요. 그 중에 제일 유명한 것은 사람들이 가진 사람들 중에 자기 어떤 재산, 쉽게 말하면 부동산, 땅을 팔아가지고 그걸로 판 돈을 공동체에 가져와서 서로 약한 사람들을 위해서 나누고 그렇게 지내는 거였어요. 정말 기적과 같은 일이었죠. 자, 그런데 그 가운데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런 거 보면서 부러운 사람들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아, 뭐 나도 저렇게 내가 가진 걸 사람들에게 나누고 사람들로부터 어떤 존경과 인정을 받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 실제로 그런 부부가 있었어요. 그 부부가 아나니아와 삽비라라고 하는 부부였어요. 자, 이 사람들은 사람들로부터 그런 인정과 칭찬을 듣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재산, 부동산을 여러분 팝니다. 뭐 훌륭한 일이죠. 훌륭한 일. 그런데 그걸 팔았는데 그 판 돈을 다 교회에다 내놓으려니까 약간 욕심이 생겼나 봐요. 아까운 마음도 들고. 그래서 그 돈의 일부만 교회로 내놓고 나머지는 자기들이 그냥 조용히 가지고 있었어요. 뭐 누군 모르겠지 이랬겠죠. 근데 나중에 이것이 그 당시에 교회 지도자였던 사도 베드로에게 걸리게 돼요. 베드로가 성령의 능력으로 그걸 알았던 것 같아요. 그들이 와서 거짓말을 하니까 사도 베드로가 그때 이렇게 물어보죠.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너의 마음에 가득하여 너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이 사람들에게 걸린 거예요. 저는 이 성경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부부가 여러분 나중에 죽어요. 이 벌로. 아휴, 진짜 그거 조금 했다고 이 사람들은 꼭 죽음으로까지 갈 이유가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제가 처음엔 들었어요. 그러나 이게 그 당시에 초대교회 안에 굉장히 중요한 영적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엄하게 다스릴 수밖에 없었던 것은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우리 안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들이 그 하나님의 온전한 뜻 말고 그 안에 담겨있는 나의 어떤 사리사욕, 내 명예욕, 나를 드러내고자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섞여버리면, 불순물이 되어버리면 그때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사라지게 되는, 소멸하게 되는 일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그냥 한 5가지로 쭉 나눠봤어요. 결론은 그거예요. 여러분 안에 계신, 여러분들이 이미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면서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계세요. 자꾸 여러분 성령 충만, 성령님 오시옵소서 이게 아니라 이미 성령님은 여러분 마음 안에 계세요. 더 뭘 오고 막 이런 게 아니에요. 자, 근데 우리가 대림절 기간을 지나면서 오늘의 말씀은 우리들에게 해주는 이야기가 그거예요. 우리 안에 계신 이 성령님을 우리들이 다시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잘 간직할 수 있어야 된다. 그저 단순히 막 우리들이 성령 충만이라고 할 때 눈물 흘리고 막 어떤 그런 감정적인 자극뿐만이 아니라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하시는 가장 큰 역할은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고백할 수 있게 하고, 그리고 우리가 점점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는 일, 사실은 그것이 성령님이 우리를 통해서 하시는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지난 수요 예배 때 시리즈가 뭐였죠? 이게 성령님이 나를 빚어가신다라는 거. 그거였어요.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우리 신도중앙교회에 있으면서 그리고 여기서 믿음 생활하면서 늘 성령님의 충만함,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사모하면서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그저 단순히 어떤 감정적인 성령님의 일하심이 아니라 그보다 더 중요한 내 삶을 통해서 내가 조금 더 조금 더 예수를 닮아가는 그런 나로 빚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이 그런 마음으로 이 대림절 기간을 그리고 성령님을 사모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